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한밤 평안히 주무셨는지요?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또 어느덧 한 주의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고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거룩한 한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토요일 11월 7일 오늘 바이블 타임의 순서대로 요한일서 5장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가장 근본적인 말씀을 해주시는 참 귀한 말씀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영적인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혼돈의 극치의 시절에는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할 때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1절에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느냐는 묻는 질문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반드시 예수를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1절 하반절에 말씀하시는 또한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2절 말씀에 정확히 말씀해 줍니다. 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계명을, 그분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지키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 말을 청종하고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3절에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육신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무지막지한 것들을 요구하는 부모님들은 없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녀가 이룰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요구를 하고 또 부탁을 하고 하는 것이지 결코 무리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랑하는 저희들에게 결코 무례한 무거운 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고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까? 그 놀라운 비결, 그 축복이 4절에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오직 믿음뿐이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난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의 왕도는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갈 때 어느덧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으로 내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난 자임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에 더 붙잡아야 되고 날마다 새벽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순종의 제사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셔서 이 혼돈의 극치의 시절에 세상을 이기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오직 믿음뿐이라 말씀해 주셨는데 매 새벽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내게 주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귀한 종들 되도록 여호와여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과 은밀한 더 깊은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는 복되고 복된 종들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또 내일을 준비하는 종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